거룩하고 순결하게 신랑을 맞이할 준비, 정결한 신부TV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정결한 신부TV 설호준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 마지막 때의 지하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의 지하교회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지하교회가 우리 초대교회 카타콤이나 또 북한의 지하교회를 생각해서 큰 소리도 못하고 막 숨죽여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만을 제가 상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 지하교회도 그런 줄로만 생각을 했죠. 물론 이 말이 틀린 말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급변하게 변해가는 세상과 또 그 가운데에 이 교회 안에 성도들이 완전히 둘로 갈라지는 것을 제가 보면서 느끼는 것은, 아, 지금부터가 이미 지하교회는 시작이 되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 이미 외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꾸 그런 어두운 소리, 아, 이 세상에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 목사님 왜 자꾸 교회 와서도 그런 얘기만 합니까? 그만하세요. 여러분 또 그리고 보시면은요, 성도가 성도끼리 서로를 믿지 못하고 서로를 감시하는 시대가 벌써 왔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 QR코드를 교회부터 강제적으로 도입을 시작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정말로 위험한 겁니다. 한국교회가 이 QR코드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위험성을 가지고 문제를 제기하고 어떻게든지 반대하고 막아서야 되는데, 여러분 코로나 터지고 QR코드를 도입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중국이 QR코드의 제1위 국가잖아요. 사회주의 국가 말고 자유민주주의에서 이 코로나를 빌미로 통제하고 감시하는 자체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중국 다음으로 이 QR코드를 지금 이렇게도 급작스럽게 갑자기 빠르게 도입을 한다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QR코드에 대해서는 교회에서 아무런 얘기도 안 하고 강제적으로 막 밀어붙이니까 하나둘씩 교회가 하게 되죠. 하지만 오늘은 주제가 그것이 아니니까 그것보다는, 그런데 정말로 이 QR코드보다도 무서운 것은 이 정부의 감시와 통제보다 이런 정부의 방침을 가지고 성도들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벌써 이 이념과 사상이 다르다는 이유로 감시하고 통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요, 오직 성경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정상입니다. 이미 그런데 영적으로 잠을 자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어있고 진리를 외치는 자들을 억압하고 감시하고 통제하며 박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무서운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지하교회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보십시오. 교회 안에 세상 사람들만이 아니라 이미 교회를 다니는 많은 성도들의 그 마음 가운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점점점 식어져 갑니다. 점점점 더 냉랭해지고 있어요. 아니, 코로나 때는 괜찮은 것 같았는데, 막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랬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교제할 수 없어서, 만날 수 없어서 사랑이 식은 것 같아. 대부분 흔히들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는 자는 코로나 이전에는 그냥 감춰져 있던 거예요. 숨겨져 있었던 거죠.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 뜨거운 사랑, 그게 아니니까 자기의 그 진짜의 모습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거짓된 사랑, 가식적인 사랑, 가짜인 사랑. 단순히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런 사랑이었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뜨거운 아름다운 사랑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십시오. 마태복음 24장 말세에 대한 말씀 아닙니까? 거기 보면은 불법이 성해지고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저는 단순히 한국교회를 비판하고 한국교회 성도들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현실을 우리들이 제대로 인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점점 더 주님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심해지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잠을 자지만 세상에는 완전히 깨어있고 취해 있는 성도들은 더 모르는 거죠. 더 분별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 안에 육적인 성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육적인 성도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영적인 성도는 반드시 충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단순히 이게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육적인 성도들은 여전히 이 코로나로 악한 권세들이 판을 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직도 취해서 괜찮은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괜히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외치고 그러면은 정신이 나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괜히 오버인 것 같고 괜히 날린 것 같고 괜히 어두운 소리만 해쌓는다, 뭐 허무맹랑하게 듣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물론 나라와 나라, 민족이 민족이지만 단순히 그것만은 볼 수만은 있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도와 성도들이 너무나도 심지어는 냉정하고 어떻게 보면은 극단적인 얘기인 것 같지만, 여러분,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이 말씀이 마지막 때나 종말에 대한 말씀은 사실 아니에요. 그러나 성도는 어떤 때든지 늘 오늘이 나에게 마지막이구나라는 이 종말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로 성도와 성도들이 서로를 대적한다. 그리고 심지어는 너무나도 냉정하지만, 너무나도 극단적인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주님이 지금이라도 당장 부르시면 우리 모두는, 이거는 뭐 예수를 믿든 안 믿든지 간에 모든 피조물들은 내가 아멘이 아니어도, 내가 가고 싶지 않아도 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인 거예요. 감히 어느 누가 주님이 부르시는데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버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절대로 특히 이 마지막 때에는 사사로운 감정 따위에 치우치면 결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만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아주 이 마지막 때를 미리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었는데도 이 롯의 아내는 보십시오. 분명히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말씀했는데 뒤를 돌아봤다가 죽었어요. 분명히 그랬겠죠. 에이, 설마. 이해가 안 되잖아요, 솔직히. 뭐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 그것의 문제가 아니라 너 뒤돌아보면 죽는다. 너무나도 웃긴 거예요. 유치한 거죠. 그래서 설마 하고 뒤를 돌아보는 순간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된 거죠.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마지막 때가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천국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시는 것을 용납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그만큼 절대로 하나님보다도 내가 다른 어떤 것을 사랑한다, 이 부분만큼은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를 반드시 테스트 하신다라는 거죠. 무엇으로 테스트 하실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딱 하나, 십자가로. 우리에게 생명 정체를 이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듯이 하나님은 동일한 거예요. 그 누구도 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십자가 외에 결코 사랑이 아니고 구원이 없다. 우리에게 오직 다른 걸 주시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그 기준으로 명확하게 우리를 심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 믿는 자가 심판이지 믿는 자는 뭡니까? 구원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는 아주 이러한 현상들이 두드러지고 명확하게 악한 영은 한 영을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파괴를 하기 위해서 난리도 아닌 거예요. 이 말이 단순히 부모나 형제, 뭐 자녀 다 필요 없다, 버려라, 무슨 이단 사이비와 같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걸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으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내게 맡겨진 그 사람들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공의를 그들에게 알려주고 인도를 해야만 하죠. 그러나 정말 마지막 때 내 가족이 아니면 내 사랑하는 그 어떤 것이든지 뭐 그게 물질이 되었든지 명예가 되었든지 생명이든지 그 부분에 자꾸 내가 방해를 받는다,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은 선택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냐 가족이냐, 하나님이냐 돈이냐, 하나님이냐 생명이냐. 그래서 깨어있는 성도는 정말로 그 선택이 마음이 아프겠죠. 가슴이 찢어질 거예요. 그리고 정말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영원한 생명을 쉽게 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자칫 오해하거나 잘못 이해하시면 정말로 큰일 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거듭 조심스럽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단순히 머리로 이성으로 이 말씀을 풀어내면 결코 안 됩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서 마지막 때에 내 믿음과 내 영혼까지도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 그 상황과 때를 우리 모두는 지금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고 실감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 엄청난 사랑을 주신 그 사랑을 결코 가볍게 여기거나 함부로 막 주는 사람들까지도 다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자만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든 가족이든 내 생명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자꾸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소중해야 한다. 연연해야 한다. 지금 그러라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모든 일들이 더 심해지고 내 모든 걸 다 위협하게 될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과감한 선택과 정말로 똑똑하고 바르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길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정말 살 수 있고 내가 정말 구원받을 수 있는 곳에 가서 정말로 마지막 때에는 오직 딱 한 가지입니다. 내 영혼이 어떻게 살까? 내가 사는 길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곳에 지금 여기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 자리를 떠나보서라도 반드시 여러분들의 그 구원과 믿음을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뭐 함부로 떠나라, 어디를 벗어나라는 그런 저급한 메시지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나라에 예전에도 보면은 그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있었어요. 그게 다 거짓으로 이제는 판명이 됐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마지막 때는 우리나라만의 문제만이 결코 아닙니다. 세계가 다 난리고 세계가 요동인데 어디를 떠나고, 그래서 어느 나라는 안전한 나라가 결코 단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지금은 보이지 않는 이 지하교회로서 최대한 각자가 내 믿음을 준비하고 영적으로 빨리 성장해야지만이 정말로 이제 대환란으로 들어가서 박해와 핍박 그리고 강제적인 압력으로 내가 뿌리칠 수 없는 배교와 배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긴박하고도 극박한 상황이 다가오게 될 때 모든 걸 다 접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고 그때는 정말로 깨어있는 교회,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 그래서 내 영혼이 구원받고 살 수 있는 교회와 피난처, 예비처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는 내 교회나 주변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질 않는다. 체감할 수가 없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뭐냐? 모든 성도들이 깨어있는 교회나 아니면은 깨어있는 가족에 내가 함께하고 있거나 아니면 모든 성도나 그 가족이 어디 공동체든지 간에 다 그냥 같이 잠을 자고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으니까 아무 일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뭐 평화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깨어있는 교회에 있다고 한다면, 내가 깨어있는 가정에 속해 있다고 한다면 정말로 그런 분들은 너무나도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정말로 이 마지막 때 너무나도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예비처와 피난처에 계시는 게 너무나도 가장 큰 축복입니다. 건강보다도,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도, 그리고 돈이 많은 것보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내가 후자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정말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요, 이게 다 뒤섞여 있습니다. 그런 사람, 깨어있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함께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을 지금 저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미 직접 눈과 그리고 피부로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결코 우리는 이상하게 생각하고 또 힘들어할 겨를조차가 지금 사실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이 기다려주시고 또 우리에게 얼마나 믿음을 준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까? 다만 우리가 너무나도 게을러서 준비를 안 한 것뿐이에요. 그러니 이제라도 제발 때를 분별하고 기도로 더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서 앞으로 이 현상들이 점점 더 극심해지고 그래서 나의 믿음까지도 위협을 해서 강제적으로 예수를 부인하게끔, 그리고 마지막 때 배교와 배도의 키는요, 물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게 1차적인 문제지만 여러분 마지막에 대한 계시록의 말씀을 보십시오. 적그리스도를 경배하는 짐승의 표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선을 긋고 확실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뭐냐? 마지막 때에 정말로 깨어있는 영적 성도는 이 짐승의 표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대비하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 시간에 나누겠지만 하나님이 이 짐승의 표를요, 마지막 때 꼭 그 믿음의 영역으로 판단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이 짐승의 표를 강제적으로 다 맞게 해서 곧 매매를 다 통제하고 결국에는 그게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배도의 열쇠가 되기 때문에 우리 영적인 성도들은 반드시 이 짐승의 표를 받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살려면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생명을 위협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순교의 각오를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살 수 있는 길을 도망하고 그 자리를 피하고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이도저도 아니게 그냥 타협하고, 아, 주님이 오시면은 이해해 주시겠지, 사랑하시는 주님이신데, 그런 안일함으로 이 마지막 때는 너무나도 큰 실수라는 거예요. 그 큰 실수는 뭐냐? 죽음을, 지옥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라는 것이 왜 무섭냐고 하면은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제는 기회들이 점점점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 마지막 때가 되면은 기회는 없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 끝이 나고 이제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을 가진 자, 깨어있는 자, 준비한 자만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도 안일하게 믿음을 타협한다면 그 사람은 이미 마지막 기회, 마지막 열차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을 보고 알 수 있지만 대부분의 교회들은요, 신실하게 깨어있는 영적 성도의 숫자, 그리고 확률적으로 보면 늘 열세입니다. 늘 소수였어요. 극히 드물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준비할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은 견디고 참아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대환란의 기간으로 접어들어서, 그래서 QR코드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다 같이 짐승의 표를 맞자, 다 좋다고 하는 건데, 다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건데 맞읍시다 라고 하면은 분명히 깨어있지 않는 교회들은 성경과 위배되는 일들을 지금은 서서히 티 안 나게 하겠지만 미혹의 영에 사로잡힌 교회는 결국에는 본색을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되는 일에 앞장을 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는 징조들에 대해서 알려주신 것이, 그 징조가 또 어떻게 어떠한 그 기간, 시간대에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도둑같이 임하시지 않게 신랑으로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신부는 깨어서 딱 때가 되고 딱 무슨 난리가 나면은 이미 벌써 각오가 되어서 믿음이 곧 행함이요 행함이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 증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그래서 이 마지막 때의 지하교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미 지하교회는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 지하교회는 가속화가 되고 가시적으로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준비하시고 대비하셔서 우리 모두는 거룩하고 순결하게 신랑을 맞이하는 정결한 신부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정결한 신부 설호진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